관객 전원이 얼어붙었다. 아니, 터져나왔다. 그 한마디에 전국이 흔들렸다. 전국노래자랑 사상 가장 짜릿했던 단 오 초. 그 중심엔 바로 이찬원이 있었다. 이찬원. 예상치 못한 무대 위 깜짝 등장. 그리고 단 한마디로 현장의 공기를 찢어놓은 그 순간. 왜 수천 명의 관객이 동시에 숨을 멈췄고 왜 전설이라는 단어가 다시 언급됐을까? 무더운 여름 속에서도 케이비에스 전국노래자랑 촬영장을 찾은 수많은 시민들. 이날의 출연진은 모두 알려져 있었고 사회자 송해 선생의 뒤를 잇는 새로운 진행 방식에 모두 기대감을 품고 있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소개합니다. 이찬원 이름이 호명되자마자 관객석은 그대로 얼어붙었다. 진짜 그 이찬원. 설마. 나는 표정에서 곧이어 환호성, 비명, 박수가 도미노처럼 터져나왔다. 일부 어르신 팬들은 눈시울을 붉히며 손을 모으기도 했다. 어떤 이는 스마트폰을 떨궜고 어떤 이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찬원아 를 외쳤다. 무대 위로 천천히 걸어 나오는 이찬원. 하늘색 정장에 장미 브로치를 탄 채 환하게 웃으며 말한 첫마디. 여러분, 오늘 이 무대는 제가 받은 사랑을 여러분께 돌려드리는 자리입니다. 이찬원이 선택한 곡은 그의 대표곡 중 하나인 보고 싶다 그 사람. 전주가 흘러나오는 순간 마치 콘서트장을 옮겨놓은 듯한 분위기. 그런데 이 무대가 특별했던 이유는 따로 있었다. 그는 가사를 한 음절 한 음절 마치 편지를 읽듯이 불렀다. 숨소리 하나까지도 컨트롤된 고품격 라이브. 노래 중간, 그는 갑자기 마이크를 내려놓고 무반주로 외쳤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 그동안 수고 많으셨어요. 사랑합니다. 그 짧은 한마디에 현장은 눈물바다가 됐다. 심지어 제작진까지 카메라를 놓치고 울컥한 순간 어떤 할머니 팬은 무대로 향해 두 손을 모아 전을 하기도 했다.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이천이십 년대 초 미스터 트로트 삼에서 진을 수상하며 일약 스타덤에 오른 그는 이후에도 꾸준히 진심을 무기로 대중과 소통해왔다. 이번 전국노래자랑 깜짝 출연은 단순한 출연이 아닌 감사회원 프로젝트의 일환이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제가 노래하는 이유요. 무대에서 누군가 눈물을 흘릴 때 제 진심이 닿았다는 걸 느끼거든요. 그의 인기 비결은 단연 진심이다. 광고를 거절해도 수익보다 의미 있는 무대를 택해도 팬들이 끊임없이 응원하는 이유. 바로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갖는 무게와 정직함 때문이다. 행사 이후 케이비에스 공식 유튜브에는 영상이 업로드되자마자 댓글이 폭주했다. 단 스물네 시간 만에 조회수 백사십이만 회 좋아요, 구 점 팔만 개 댓글 삼 점 이만 건 돌파 전국 노래자랑 영상 중 최단 시간 기록이었다. 한 육십 대 여성 팬은 댓글로 남겼다. 나 이찬원 노래 들으려고 티비 앞에 앉은 지 사 년 됐어요. 오늘은 눈물까지 흘리네요. 음악평론가 이재훈은 이렇게 평가했다. 트로트는 감정의 예술이다. 그런데 이찬원은 감정을 넘어서 치유를 한다. 무대 이후 이찬원은 무대 밖으로 내려오며 어린이 팬 한 명에게 직접 마이크를 넘겨주고 미소 지었다. 그리고 다음 스케줄도 없이 관객들과 사진을 찍고 사인을 하고 마지막 한 명까지 인사하며 떠났다. 그날 전국 노래자랑은 더 이상 국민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니었다. 그날 그 무대는 오직 이찬원과 국민이 함께 만든 하나의 기념비였다. 이찬원은 오늘도 말한다. 무대는 나 혼자 꾸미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사랑으로 완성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다. 그가 등장하는 순간 무대는 더 이상 무대가 아니라 전설이 된다는 것을. 계속해서 이런 감동을 느끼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이찬원의 전국 노래자랑 깜짝 등장 장면은 단순한 방송 출연 이상의 깊은 상징성과 감동을 내포하고 있다. 무엇보다 예고 없는 출연임에도 불구하고 관객들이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울컥하며 환호했다는 점에서 이찬원이라는 인물이 대중에게 얼마나 강력한 인상을 남기고 있는지를 증명한다. 이날 그가 무대에 올라 첫마디로 전한 이 무대는 제가 받은 사랑을 돌려드리는 자리입니다. 라는 말은 수많은 연예인들이 사용하는 뻔한 문구처럼 들릴 수도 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찬원이 말했을 때는 뻔하지 않았다. 그 안엔 진심이 있었고 전달력이 있었다. 왜일까? 어쩌면 그동안의 이찬원의 행보 자체가 이 문장을 진정성으로 채워줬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흥미로운 점은 그가 선택한 곡 보고 싶다. 그 사람의 메시지와 무대에서의 퍼포먼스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관객들의 정서를 건드렸다는 점이다. 감정이 절제된 듯하면서도 폭발적이었고 특히 무반주로 어머니 아버지를 언급하며 전한 진심은 전형적인 트로트 무대와는 차별화된 치유의 퍼포먼스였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긴다.
이찬원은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감동을 선사하고 현장을 장악할 수 있었을까? 단순한 가창력 때문일까? 아니면 유명세 때문일까? 그것도 아니라면 그의 인간성 때문일까? 이 질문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흥미로운 토론 주제를 제공할 수 있다. 그는 무대를 위해 자신을 포장하기보다는 자신은 있는 그대로 드러내고 대중과 눈높이를 맞추는 태도를 지닌 듯하다. 그것이 이찬원만의 진정성이고 이 시대가 원하는 스타의 조건이 아닐까? 또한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트로트 가수의 무대가 이렇게까지 감정적일 수 있었던 적이 있었나라는 의문이 제기되며 이찬원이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닌 감정예술가로 거듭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온다. 이러한 변화는 전통 트로트 장르가 젊은 세대와 감성적으로도 연결될 수 있음을 시사하며 트로트 산업 전반의 확장성과 현대화를 이끌 수 있는 중요한 사례가 될 수 있다. 무엇보다 이찬원의 무대 이후 촬영장에 남겨진 공기 팬들의 눈빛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생생한 후기들을 보면 그가 이날 남긴 영향력은 단순히 노래 한 곡의 여운이 아니었다. 그는 현장에서 일어난 감정의 흐름을 통제하지 않고 받아들였고 그로 인해 더 큰 울림을 만들어냈다. 그렇다면 시청자들은 이런 이찬원의 감동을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더 많이 만나게 될까? 그가 또 어떤 무대에서 예상치 못한 순간에 우리 곁을 찾아올까? 이찬원의 진심 어린 예고 없는 등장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한국 트로트계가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징후일지도 모른다. 여러분은 어떤 장면에서 가장 울컥하셨나요? 그의 첫 마디였나요? 무반주 고백이었나요? 아니면 마지막 인사였나요? 여러분의 이찬원에 대한 기억과 감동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지금 이 감정이 식기 전에 함께 이야기 나눌 준비가 되셨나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갑자기 이찬원이 등장해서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전혀 예상 못했는데 그 진심이 너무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육십 대 여성 팬 전국 노래자랑 보러 갔다가 인생 공연을 봤습니다. 그가 무반주로 부모님께 외친 말에 제 옆자리 분도 울고 있었어요. 진짜 레전드였어요. 현장 관람객 후기. 이찬원의 무대는 그냥 노래가 아니라 위로였어요. 그의 목소리에 위로받고 그의 말에 힘이 났습니다. 트로트 가수 중 이렇게 진심이 느껴지는 사람은 드물어요.
유튜브 실시간 댓글 중 그가 무대에 서는 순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사람들의 눈빛이 반짝였고 모두가 숨을 죽이고 들었죠. 이런 장면은 정말 보기 힘든 순간이었어요. 사십 대 남성 팬 이찬원의 무대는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서 감정의 진폭이 깊었습니다. 그가 왜 국민 가수로 불리는지 이날 단 몇 분으로 증명한 셈이죠. 음악평론가 박수진. 전국노래자랑 같은 무대에서 갑작스러운 등장은 자칫하면 산만하거나 과장되어 보일 수 있는데 이찬원은 오히려 반대로 진정성과 차분한 감동을 이끌어냈습니다. 그의 무대 운영 능력은 이미 베테랑 그 이상입니다. 케이비에스 방송 관계자. 지금의 트로트 시장에서 이찬원은 단순한 젊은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세대 간의 감정을 연결하고 대중과 소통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 공감형 아티스트입니다. 문화 콘텐츠 전문가 이지연. 이찬원은 팬들과의 진정한 교감을 위해 무대에서 포장된 모습보다 자신의 진심을 선택합니다. 그것이 대중에게 통했고 그 결과가 바로 이날의 반응이었습니다. 예술심리 상담가 김태연. 이처럼 이찬원의 깜짝 무대는 단순한 이벤트나 서프라이즈 출연을 넘어선 감동의 순간이자 한 명의 아티스트가 어떤 방식으로 대중과 연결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중요한 장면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당신이 현장에 있었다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리고 여러분이 기억하는 최고의 이찬원 무대는 언제인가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